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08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어제는 4.19 기념식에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을 했습니다. 상식 있는 국민이 봤을 때는 정당하고 올바르고 용기 있는 발언을 했다. 4.19는 1960년 우리 학생들이 3.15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승만 정부에게 책임을 묻는 항거가 일어났습니다. 학생들이 경찰의 총에 맞아서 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그 학생들을 상대로 더 이상 폭력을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대 병원에 입원해 있는 학생들을 찾아가서 위로를 했습니다. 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결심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학생들이 이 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하고 그 절차, 과정, 그리고 결론 다 이게 질서를 지키고 존엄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3.15 부정선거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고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의 선택을 했습니다. 국민이 원한다면 나는 대통령직을 내려놓겠다고 대통령직을 내려놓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하장으로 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떠날 때 많은 국민들이 이 경무대, 지금 저 중앙청 자리, 그 경무대에서 이 많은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이 떠나는, 대통령 궁을 떠나는 그런 부분에 박수를 보내고 환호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그렇게 해서 한국 정치를 더 폭력화시키지 아니하고 스스로 물러나고, 그 물러난 자리에 윤보선, 그리고 그 학생들의 4.19 이후에 학생들의 힘은 강화되었습니다. 마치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니까 이제 남북 통일이 되는 것처럼 착각을 했습니다. 오라 남으로 가자 북으로. 학생들이 데모는 끝이 없어. 사회는 더 혼란했습니다. 윤보선 장면, 그 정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전쟁이 종료되고 불과 얼마 되지 않는 상황에서 북한의 제2의 또 남침이 우려되는 그런 상황에서 바로 이듬해 5.16 군사혁명이 일어납니다. 4.19가 학생 어그에서 혁명으로 전환되고, 그리고 그걸 용인하고 하는 이 사회의 모든 부분은 왜 그러냐? 바로 학생들이 들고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고, 불의에 저항했기 때문에, 그리고 학생들이 총을 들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맨몸으로, 교복 입은 그 맨몸으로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서 정권에 항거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이 주둔했습니다. 지금 저 경복궁 앞에 탱크가 와 있고 했습니다. 그때 군인들은 학생들에게 발포하지 않았습니다. 발포하지 않는 이유가 학생들의 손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4.19는 그렇게 끝이 났고 5.16이 이어졌고, 박정희 대통령은 또다시 군사 쿠데타라는 그 오명에서 혁명 공약을 통해서 나라를 이 불안정한 정치 구조를 변화시키겠다고 나타났지만은, 근데 그게 하나의 외국에서 봤을 때는 하나의 정치 쿠데타다. 그리고 보면서 바로 이승만 정권을 이어받을 수가 없어요.
국민의 눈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평화로운 모습으로 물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박정희 정권은 이승만과 반대되는 김구를 선택하고 독립운동가 김구를 세우면서 한국 정치는, 한국 이념은 상당히 왜곡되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4.19 기념식 치사에서 이 4.19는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국민의 저항권으로 실려 있습니다. 4.19 정신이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실려 있습니다. 피로써 세운 민주주의가 이 폭력, 사기, 본질 이런 걸로 지금 무너지고 있다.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알렸습니다. 민주당, 민주주의 외치는 놈들이 지금 민주주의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돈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 있는 놈들이 민주주의가 위기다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대통령이 지금 민주주의는 위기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송영길, 이정근 발 지금 돈봉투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얼마나 위기인가를, 얼마나 타락했는 것을, 얼마나 끝장까지 와 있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돈이 있길래 프랑스 가서 그렇게 공부하고 있습니까? 누구 돈으로 가 있습니까? 송영길이는 당대표 선거할 때 얼마나 많은 돈을 썼습니까? 누구로부터 받아 썼습니까? 이재명입니까? 예, 이재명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재명은 돈이 많았습니다. 이미 대장동, 백현동뿐만 아니고 위례 이재명의 측근들이 수없이 많은 사업을 하고 천문학적인 시대의 사기 사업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돈을 갖고 정치에 돈을 댔습니다. 제일 큰 수혜자가 저는 송영길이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송영길이는 프랑스에서 빨리 귀국해서 이걸 밝혀내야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콕 집어갖고 말은 안 했지만은, 못했지만은 바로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이 내용을 윤석열 대통령은 말하고 싶었고 말을 했는 것입니다. 돈이 지금 민주당 의원들의 집을 지금 압수수색하면은 집에 금고에서 현금 다발이 안 나올 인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주체할 수 없는 권력을 행사했고 그 권력의 행사에는 반드시 돈이 따라갔습니다. 통합진보당, 진보당, 그 당이 위헌 심판을 받아서 다 해산이 되었는데도 그 당원들 핵심들이 다 건설 현장에 들어가서 일도 하지 아니하고 노임을 받아가는 이 천하의 도둑질, 이 도둑놈 아닙니까? 이런 놈들이 무슨 진보고 이런 놈들이 무슨 민주주의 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건설 현장에 일하지 아니하고 월급을 3천만 원, 6천만 원 받아간 인간들이 그 도둑놈 중에 도둑놈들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그렇게 잘못된 정치 권력이 일반 국민들을 이렇게 아프게 만들고 있고 사회를 병들게 만들고 있고 건설 현장을 저렇게 망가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피해는 바로 국민들이 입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파트를 사는 사람은 박근혜 정부 시절보다 2배 이상의 돈을 주고 아파트를 사야 되는, 인건비부터 시작해 모든 부대 비용, 간접 비용 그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 놈들이 바로 건설 노조요. 그걸 용인했던 바로 거기에 기생해서 들어갔던 진보당, 민주당 당원들, 정치 권력을 갖고 있는 놈들은 돈이 되는 곳을 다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뭔가 사물을 바로 보고 있고 누가 도둑놈인가를 바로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한민국이 그래도 건강해지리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비록 비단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국민의힘당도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국민의힘당도 정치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 반드시 거기에 돈이 따라갑니다. 돈이 결부됩니다. 정치하는데 돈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타락한 정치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 희망이 없습니다. 타락한 자들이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사회를, 국민을 건강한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타락한 자들은 국가와 국민을 타락한 방향으로 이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어제 4.19 기념치사의 용기 있는 발언에 박수를 보냅니다. 한국 사회가 대통령이 바라보는 대로 도둑놈 잡아내는 그런 정치 구조로 빨리 변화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어젯밤에는 강 목사님, 그리고 통키 밤을 세웠습니다. 밤을 세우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진짜 하루 종일도 우리 한각현님을 비롯한 또 여러분들이 수고했습니다. 아침일지는 또 변함없이 우리 송화제 아침을 지키고 있고, 또 연세 드신 어르신이 또 아침을 지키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언젠가 큰 폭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 나비 효과를 믿으시면서 우리가 행하는 이 작은 초소의 초소 지킴이가 한미동맹을 강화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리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이 초소를 저 민중당이 떠나는 날까지, 한미동맹이 강화되는 그날까지 초소를 지켜냅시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